네, 안녕하세요. 촛불입니다. 네, 오늘부터 요나서 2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을 같이 독해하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나서 2장 1절입니다. L'Éternel fit venir un grand poisson pour avaler Jonas. Et Jonas fut 3 jours et 3 nuits dans le ventre du poisson. Éternel 하나님께서 fit venir, 이게 faire 동사죠. faire 동사 단순 과거 형태. 그래서 faire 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그러면 이건 사역 동사입니다. 뭘 하도록 시키다. 그래서 venir가 오다라니까 오게 만들었습니다. Un grand poisson. 어떤 커다란 물고기 한 마리를 오게 만들었습니다. Pour 뭐뭐 하기 위해서 avaler, avaler가 삼키다 합니다. 동사 원형. 그래서 삼키게 하기 위해서 조나스를 삼키게 하기 위해서. 예, 그리고 조나스는 fut, fut는 이게 être 동사의 단순 과거 형태. 그래서 뭐뭐였다. Jonas fut 3 jours et 3 nuits. 3일 낮과 3일 밤에 있었습니다. 밤 동안 있었습니다. 어디에? Dans le ventre de poisson. 물고기의 뱃속 안에 있었습니다. 2절입니다. Du ventre de poisson. 여기서 de 플러스 le죠. 그래서 이 de는 뭐뭐로부터, 그러니까 장소나 시간, 뭐뭐로부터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le, 그러니까 de, le, 그러니까 du ventre du poisson 그러면 물고기의 뱃속에서 이런 말이죠. Jonas pria. 이 pria는 예, prier 동사의 단순 과거에서 기도했습니다. 조나스가 기도했습니다. L'Éternel 하나님께, son Dieu 그의 하나님. 네, 3절입니다. En disant. 여기서 이제 disant은 현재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는 동사를 형용사 형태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듭니다. 그래서 disant 그러면 보통 이제 만들 때 1인칭 복수형, 그러니까 nous disons. 그래서 ons를 떼어내고 거기다가 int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거 dire 동사 말하다의 현재 분사가 disant 이렇게 됩니다. 거기에 이제 en을 붙여서 gérondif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 뭐뭐 하면서 이런 형태로 이제 만드는 겁니다. 제가 예문을 하나 드리면 이 il marche en mangeant 그러면은 그는 걸어갑니다. En mangeant 먹으면서 걸어갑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예.
Dans ma détresse, 뭐뭐 안에, 나의 고뇌, 나의 고통 안에 에서 j'ai fait appel à l'éternel. 여기서 faire appel à 그러면 뭐뭐에게 호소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j'ai fait 그러면 이 passé composé, 과거 완료된 형태, 과거를 말하는죠. 그래서 내가 고뇌 가운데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Et 그리고 il m'a répondu. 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셨습니다. Du milieu du séjour des morts. 여기서 이것도 이제 de le가 앞에서 du가 됐죠. 그래서 de 뭐뭐로부터. 그래서 milieu du 그러면 뭐뭐의 가운데에서, 어떤 가운데냐면 le séjour des morts 그러면 des morts 그러면 어떤 죽은 사람들의 séjour 거주. 그러니까 죽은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의 중간으로부터, 그러니까 죽음 안에서 이렇게 얘기하겠죠. 죽음의 그 안에서 중간에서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j'ai appelé au secours. 그래서 au secours 그러면 이제 살려주세요. 이제 au secours, au secours 그러면 이제 살려주세요 이런 말이죠. 근데 appelé au secours 그러면 살려달라고 외치다랍니다. 그래서 내가 구해주기를 외쳤습니다. 어디서요? 그런 죽음의 안에서, 죽음의 거처 안에서. Et tu as entendu ma voix. 당신이 as entendu 들었습니다. Ma voix, 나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여기서 tu는 이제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겠죠. 보통 이제 한국 사람이 생각할 때 하나님을 너라고 이렇게 호칭을 하면 좀 느낌이 안 좋잖아요. 근데 물론 이제 프랑스에서 이제 존칭을 할 때 2인칭 복수형 vous를 씁니다. vous를 쓰는데 하나님을 얘기할 때는 vous를 쓰지 않고 tu를 씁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친근감의 표현이기 때문에 tu를 쓰고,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tu를 씁니다. vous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tu as entendu ma voix, 나의 목소리를 당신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네, 4절입니다. Tu m'as jeté dans l'abîme.
당신이 나를 던졌습니다. Dans l'abîme, 어떤 깊은 수렁으로, 깊은 심연으로 나를 던졌습니다. Dans les profondeurs de la mer, 바다의 깊은 곳으로. Et les courants m'ont environné. 여기서 이 courant은 이제 명사로 쓸 때 어떤 흐름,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데, 이제 보통 구어체에서 courant 그러면 전기, électricité, 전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그런 물결들이 나를 둘러쌌습니다. 그래서 environner는 둘러싸다, 예, 둘러쌌습니다. Toutes tes vagues et tous les flots sont passés sur moi. 여기서 toutes는 원래 tout라는 어떤 남성형 단수를 얘기하는데 e를 붙여서 여성형 단수, s를 붙여서 여성형 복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tes vagues, 이 vague가 여성형 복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형 복수여서 이 toutes라고 표현합니다. Toutes tes vagues. 이 파도죠. 당신의 파도, 당신의 모든 파도. 그리고 tous tes flots. 여기서 보면은 이제 tous 와서 s만 썼죠. 이게 이제 남성형 복수입니다. 남성형 복수에 tes를 떼고 s를 붙여서 tous tes flots. 예를 들어서 뭐 tous les jours 할 때 이 tous를 쓰죠. 그래서 이 flots가 남성형 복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Sont passés sur moi. 여기서 이제 sont이 이제 être 동사 1인칭, 아니 3인칭 복수 sont passés에서 수동태 현재를 썼죠. 그래서 sur moi, 나의 위로, 나에게로, 나의 위에 덮쳤습니다. 여기서 이제 passer 할 때 s를 붙였죠. 이거는 이제 성수를 일치시킵니다. 그래서 être 동사가 쓰일 때는 성수를 일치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성형 복수와 남성형 복수가 써 있는데 여기서는 여성하고 남성이 같이 있을 때는, 복수가 될 때는 남성형 복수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네. 5절. Je disais. 여기서 disais는 이제 imparfait 형태죠. 그래서 과거에 어떤 진행되는 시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말했었습니다. 말했습니다. Je suis chassé loin de ton regard. 여기서도 수동태입니다. Je suis chassé. Chasser가 이제 동사 원형 chasser는 쫓다, 사냥하다 이런 뜻인데 수동태가 돼서 내가 쫓겨났습니다. Loin de 뭐뭐로부터 멀리.
Ton regard. Regard가 이제 보는 거죠. 보는 거. 이게 하나님의 시선 안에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런 시선으로부터 멀리 쫓겨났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부터 멀리 쫓겨났습니다. 네, 그렇지만 but je verrai, 이거는 이제 미래형입니다. 이 voir 동사의 미래형. 저는 볼 것입니다. Encore. 이 encore는 이제 부사로 뭐 계속해서 아니면 뭐 다시 뭐 이런 뜻입니다. 뭐 아직까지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ton saint temple. 그리고 또 이제 소유격, 남성형 단수 소유격, saint 거룩한 temple, 성전. 당신의 거룩한 성전을 볼 것입니다. 이렇게 합니다. 예, 오늘은 5절, 1절에서 5절까지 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